워싱턴의 연방정부 부분 폐쇄인 셧다운이 단 사흘 만에 끝났습니다. 중도파 상원의원들의 중재를 공화, 민주 상원 지도부가 수용해서 압도적인 지지로 다카 해결책 처리를 공개 약속한 대신 삼 주짜리 단기 예산을 채택하고 셧다운 사태를 종료시켰습니다. 첫 소식 워싱턴에서 한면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사 년 삼 개월 만에 워싱턴을 부분 마비시켰던 연방정부 셧다운이 사흘 만에 막을 내리고 정상가동에 돌입했습니다.
The yeas are eighty-one, the nays are eighteen.
연방정부 셧다운은 정면 대치 사흘 만에 연방상원의 양당 지도부가 중도파 상원의원들의 중재를 수용해 합의함에 따라 상원 육십 표 장벽을 가볍게 넘어섰고 삼 주짜리 단기 예산을 처리함으로써 종료됐습니다.
Three-fifths of the senators. On this vote, the yeas are eighty-one, the nays are eighteen. Three-fifths of the senators duly chosen and sworn having voted in the affirmative, the motion is agreed to.
연방상원은 이월 팔일까지 지출하는 삼 주짜리 단기 예산안에 대한 토론 종결 표결에서 찬성 팔십일 표, 반대 열여덟 표로 육십 표를 훨씬 넘기면서 가결해 셧다운을 사흘 만에 끝냈습니다. 오후에 실시된 단기 예산안 표결에서도 연방상원은 토론 종결 때와 같은 팔십일 대 십팔로 가결했으며 연방하원의 최종 승인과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도 일사천리로 진행돼 연방정부를 정상가동시켰습니다.
Cloture having been invoked, the motion to refer falls.
I'm glad we've gotten past that, and we have a chance now to get back to work.
The Senate will immediately proceed to consideration of legislation dealing with DACA.
If we've learned anything, <clears throat> I think if we've learned anything during this
정면 대치를 끝내는 표결 직전 미치 맥코넬 공화당 상원 대표는 전날 밤에 이어 두 번째로 다카 드리머 보호와 국경안전을 포함하는 이민 법안을 반드시 표결 처리할 것이라고 공개 약속했습니다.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는 다수당 대표의 이민 법안 처리 약속을 믿고 연방 셧다운을 종료시키는 단기 예산에 찬성표를 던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To a deal on the budget and health care and disaster aid and things like opioids and veterans and pensions and on immigration.
이에 앞서 공화민주양당의 이민개혁파들과 중도파 상원의원 이십여 명은 맥코넬 공화당 대표가 다카 드리머 보호법안의 표결 처리를 공개 약속해주는 대신에 슈머 민주당 대표는 단기 예산안에 지지한다는 중재안을 제시해 하루 동안의 진통 끝에 지도부 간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Discussed all of the major outstanding issues. We made some progress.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민주당이 분별력을 되찾고 연방 셧다운을 끝내는 데 동참한 데 대해 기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공화민주양당이 연방 셧다운을 조기에 끝낸 것은 장기화될 경우 양쪽이 모두 타격을 입을 것으로 지적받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공화당으로서는 백악관과 상하원 다수당을 동시에 장악한 상황에서 최초로 연방 정부 부분 폐쇄가 벌어진 것인데다가 장기화되면 지난 이천십삼 년 보름 만에 이백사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었던 사태를 재현시켜 십일월 중간선거에서 치명타를 입을 수 있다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민주당으로서는 다카 드리머 보호법안을 조기에 확정해야 하지만은 다카 때문에 정부 폐쇄를 길게 끌고 가면은 여론이 악화되고 역풍을 맞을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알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